안녕하세요. 오늘 해볼 게임은 롤롤 다이스 히어로즈. 게임 이름이 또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게임 이름 자주 바뀌는 거 처음 봐요. 업데이트 하려고 딱 보니까 게임 이름이 또 바뀌어 있더라고요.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오늘 신규 신화주사위 태양이 업데이트가 됐죠? 태양 같은 경우에 스펙이 한 마리, 세 마리, 일곱 마리 있을 때 변합니다. 근데 변하는 수치가 나오진 않아요. 기어 같은 경우는 3마리, 7마리일 때 수치가 나오잖아요. 근데 얘는 수치가 안 나옵니다. 자, 변신을 했을 때 스킬은 흑점 폭발. 시작하자마자 랜덤한 자리에, 고정 아닙니다. 랜덤한 자리에 3 곱하기 3 핵과 비슷한 데미지를 줍니다. 그리고 가고일처럼 스플래시 데미지예요. 얘는 패시브가 여러 개가 있는 게 아니죠. 근데 스펙이 굉장히 높습니다. 공격력도 아마 가장 높은 것 같고요. 체력도 굉장히 높죠. 고도급이에요. 고도급. 공속도 준수하고 단점이 있다면 근거리라는 거. 변신을 하지 않았을 때 스펙은 정말 형편없습니다. 굉장히 후져요. 패치되고 어떤 애들이랑 조합이 괜찮을까 생각하니까 얘가 파고 들어가니까 이렇게 된 거 한 3명 파고 들어가자 싶어서 이번에 해볼 조합은 태양, 돌격, 암살, 적응, 시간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럼 갑니다. 자, 상대방 콤보죠. 이거는 그냥 갑니다. 1라운드 암살 4명은 필승이죠. 상대방이 뭐가 뜨던 여기에 감염이 박혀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이건 끝났죠. 4흑마법 대 4암살. 색깔은 비슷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다. 1라운드 그대로 깔끔하게 가져가고요. 자, 합성술사 한번 떠주면 좋겠는데? 이거는 짝수 투자합시다. 자, 이번 라운드 한 번 더 그냥 갑니다. 이거는 굳이 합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합쳐가지고 얘 불 꺼지면 오히려 또 더 약해지니까 그냥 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콤보가 초반에 약하거든요. 암살 앞에 녹습니다. 자, 다 파고 들어왔고요. 암살 때리면 죽어야죠. 암살 컷. 암살이래. 콤보 컷. 자, 상대방 카드 신병지원. 자, 3마리이기 때문에 이번 라운드도 그냥 가보죠. 안 합치고 갑니다. 이대로. 상대방이 배치를 어떻게... 저라면 감염을 뒤로 뺐을 것 같은데. 자, 이번에 날아갑니다. 오, 오눈금 콤보. 근데 스택이 낮죠? 때리면 박히죠, 이거는? 아니네요. 오눈금 <laughs> 콤보는 좀 치는군요. 자, 아팠습니다. 자, 두 번째 카드에서 좀 괜찮은 카드가 나오면 좋겠는데. 그렇죠. 이걸 기다렸습니다. 자, 이제 다 합칩니다. 자, 싹 다 합쳐요. 그냥 전부 다.
1눈금은 필요 없습니다. 2눈금도 다 합칩니다. 자, 1눈금들 다 합쳐주고요. 시간 합쳐주고 3눈금 암살, 1눈금들 다 지웁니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도박 한번 해보죠. 그렇죠? 이번에는 조금 무서운 애들 날라가요. 이렇게 4눈금, 3눈금, 1눈금 태양이 날라갑니다. 자, 변신하고 꽝! 자, 못 녹이죠? 요거는 상대방의 콤보 카드를 골랐지만 아직 스택이 너무 낮아서 그대로. 자, 불 꺼졌죠? 불 꺼졌으니까 합쳐서, 자, 또 다 합쳐줍시다. 어차피 낮은 눈금은 전혀 쓸모가 없으니까. 야, 이거 합치다가 한 마리 더 추가되면 오히려 힘이 확 떨어지죠. 자, 이렇게 갑니다. 이번에 뒷열에 암살 3개, 태양 3개 날라갑니다. 과연 감염 하나 가지고는 안 죽죠. 얘들이 그래도 좀 힘이 세가지고. 만약에 6눈금 아니다. 콤보가 웬만큼 터져서 한 35stack 좀 터졌으면 끝났죠. 제가 잠깐만, 3눈금 감염? 저건 좀 아픈데? 하지만 깔끔하게 카. 지금까지 새롭게 출시된 신화 태양주사위 보여드렸는데, 태양주사위 같은 경우는 3개 이상 모으는 게 별로 효율이 안 좋습니다. 3개 이상 모은다는 건 저눈금이 많이 깔린다는 소리고 그만큼 화력이 약해져요. 얘 같은 경우는 눈금이 올라갔을 때 흑천 폭발 데미지가 같이 올라갑니다. 고눈금에서 흑천 폭발 데미지는 상당히 무서워요. 고눈금 핵이 아프듯이 얘도 고눈금 흑천 폭발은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7마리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것보다 3마리에서 승부를 보는 게 더 괜찮아 보입니다. 조금 더 조합에 대한 연구가 필요하겠지만 변신을 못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콤보 같은 경우는 콤보가 안 쌓였을 때 리스크가 크듯이 각각의 신화주사위에 대한 리스크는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태양 6눈금이 헐 6눈금한테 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5눈금 대 6눈금은 붙어봤지만 6눈금 대 6눈금은 좀 더 플레이를 해봐야 그 장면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직 태양을 뽑지 않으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보시고 태양 뽑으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오늘 다이안 랜덤 코어가 업데이트가 됐죠? 현재 저의 랜덤 코어 상태고요. 최대 체력, 콤보당 체력, 콤보당 공속, 최대 체력 이렇게 맞춰져 있는데, 랜덤 코어 같은 경우에는 고정하지 마시고 우선은 굴리십시오. 굴려서 렙업을 먼저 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있는 루비를 다 썼는데 얼마 안 올라가네요. 5단계가 1500이에요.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우선 오늘 패치된 것 중에 올빙고 게이지가 있죠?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불만인 게 이 올빙고 게이지가 달라요. 다 따로 놉니다.
여기서 따로 놀고 여기서도 따로 놀고 다 따로 놀아요. 왜 이렇게 했는지 진짜 이해가 안 되네요. 그리고 저는 올빙고 게이지를 다 채워서 열어본 결과 1 올빙고가 나왔어요. 약간 의심이 들었는데 그냥 의심으로 끝내겠습니다. 111% 애들이 그냥 돈독이 오를 대로 올라서 마른 오징어 쥐어 짜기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개발자는 정신 좀 차려야 됩니다. 오늘 업데이트된 선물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조합을 하나 만들어서 다음 영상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그럼 바이바이.